오늘부터 물건이 어떻게 낙찰이 되고 그 주변에서 이 경매 물건을 낙찰 받았을 때 이게 잘 받은 건지 혹은 잘 못 받은 건지, 그 동네 분위기는 어떤지 온라인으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살펴볼 물건은 이공일구 타경 일이삼팔공 임의경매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이었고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입찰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에 있는 다세대 빌라고요. 그리고 전용 면적은 열일곱 평, 대지권은 열다섯 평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감정가는 일억 삼천육백, 최저가는 한 번 유찰돼서 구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신건에서 유찰이 된 게, 유찰이 되었다가 일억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사실 낙찰이 됐었는데, 어, 이때는 뭐 매각 불허가가 났었나 봐요. 여기 스피드 옥션에는 따로 안 나와 있긴 한데, 어쨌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날 매각이 돼서 총 일곱 명이 입찰을 했고 일억 천칠백십만 원이라는 팔십육 퍼센트라는, 어, 최고가 매수인이 생겼습니다. 이 등 입찰가는 일억 천오백만 원이었고요. 그리고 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임차인이 없는 상태, 매각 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하면은 권리 분석은 따로 할 거는 없습니다. 뭐 여기 근저당 날짜, 말소기준 권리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이고, 물론 이거를 입찰하기 전에는 그 전입세대 열람을 꼭 해야 됩니다. 그 뒤에 있는 뭐 가압류, 지분 이런 것들은 다 필요 없고, 우리은행에서 경매를 쳤네요. 그래서 권리 분석할 거는 없어서 권리상 인수사항은 없는데, 꼭 들어가시기 전에는 그 전입세대 열람을 해야 됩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매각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매각물건 명세서 상에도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음이라고 떴으니 전혀 문제는 없고요. 어, 먼저 위치 먼저 봐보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이라는 곳은 저도 뭐 이렇게 가보는 동네는 아닌데, 요새 용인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날 그때 수용성이라 그래가지고 부동산 규제 대책이 나와서 규제지역으로 묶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도를 먼저 살펴보면은 지하철역은 에버라인 쪽에 있는 김장량역이고요. 그리고 명지대역, 그 운동장 송담대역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용인 역북 신원 아파트가 있고요. 동신 아파트 이렇게 작은 것들도 있고, 뒤쪽에는 청강 아파트, 이쪽에 이제 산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예, 이쪽에 이제 다세대 빌라들 있고 마트도 있고 그 다음에 카페도 있고 뭐 어린이집, 어린이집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는데, 사실 위치상으로는 뭐 이쪽이 뭐 개발이 뭐 활발하거나 뭐 그런 데는 아닌데, 이쪽 처인구청 쪽은 그래도 좀 상권이나 이런 게 있는 부분인데 이쪽은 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이 축소를 해보면 여기 용인 아이씨 쪽 있고 이마트도 이렇게 있네요. 예, 그리고 용인 고등학교, 용인 중학교, 용인 초등학교가 다 같이 있고 근처에 공원도 있고 어쨌든 뒤는 산으로 보이는데요. 다음 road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road view를 살펴보면은 제가 이 road view를 보는 이유는 뒤쪽이 산이어가지고 이게 좀 언덕길처럼 보여요. 그런데 뭐 크게 언덕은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나오면은 그래도 편도 일 차선에 있고, 여기서 이러한 상권에서 안으로 조금 들어오면은 이렇게 그래도 차 한 대씩 들어갈 수 있는 그 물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물건 갖고 삼 층 삼백이 호 하나 둘 셋 이쪽에 있는 물건 같아요. 물건의 상태를 보겠습니다. 물건은 이렇게 생겼고요. 사진 그 구조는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따로 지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현관에 번호키가 있고 현관문이 있고 한 층에는 두 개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 구조를 보면은 방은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화장실은 두 개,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한쪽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조가 나와 있는데 뭐 그러면 이거에 대한 실거래가 혹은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거래를 확인할 때 보통 부동산 디스코를 좀 많이 화-, 활용을 해요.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이 빌라의 실거래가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면적은 전용 열일곱 평, 십칠 점 사육 평이니까 요 평수네요. 십칠 점 사육 평이고 최근에 이, 이게 연식이 이천십오 년 칠월 구일 정도 되는 거니까 이때 거랬던 된 거는 분양가, 빌라는 처음에 분양가가 좀 거품이 많이 껴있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도 이렇게 거래가 됐었고 이천이십 년까지 거래가 됐었는데, 어, 이천십오 년 분양가는 일억 사천팔백 정도 됐던 것 같고, 뭐 그 후에는 조금 빠져가지고 일억 사천이백에 거래가 됐었고, 최근에는 일억 천오백으로 거래가 됐었습니다. 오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금액은 좀 더 낮은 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것도 비슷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수는 비슷하죠. 이게 조금 더 작은 평수인데 사월 십일 날 일억 육천에 거래됐고 월세가 이천에 오십오만 원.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신축이에요. 이천십육 년에 거-, 그 지어졌기 때문에 혹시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예, 승강기는 영, 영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증거고요. 예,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그 신축 같은 경우는 거래가 그래도 꽤 잘 금액이 좀 높은 편이다. 전세는 일억 삼천 정도, 월세는 이천에 오십오만 원, 매매는 일억 육천. 자, 이거랑 이 건물이랑 확인을 해보면 얘는 어? 일 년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그럼 얘도 신축인데 얘는 이렇게 금액이 빠졌는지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일억 오천 육천 이라고 실거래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지도를 본 다음에 주변의 매물이 얼마만큼 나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네이버 부동산으로 들어가서 현재 위치, 빌라, 경기도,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였나? 한번 다시 볼게요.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입니다. 처인구 역북동, 역북동이고 여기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김장량역 쪽에서 올라가다 보면은 요쯤에 있는 다세대 빌라 있죠? 네, 요쯤에 있는 빌라가 현재 호가로는 얼마가 나와 있는지 한번 봐, 보겠습니다. 자, 단독 다가구가 월세는 천에 오십오. 이 왼쪽에 있는 게 공급 면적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전용 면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한 열세 평 정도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천에 오십오면은 월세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또 이것도 다가구 원룸 같은데 이거는 더 평수가 작네요. 열 평이 안 되는 거니까 삼백에 삼십이만 원. 그리고 요거는 단독 다가구. 딱히 비교해 볼 만한 게 없네요. 어쨌든 가장 비슷한 거는 어쨌든 요거 요거 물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월세가 어느 정도 유추가 되면은 매매가나 전세가가 어느 정도 확인이 될 수가 있어요. 방수는 두 개, 한 개고, 그 다음에 해당 층수는 오 층 중에 이 층이고, 엘리베이터는 아마 없을 것 같고, 중문 연월 비슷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이런 옵션들도 다 들어가 있, 있다고 나와 있네요. 오, 근데 요거는 특이하게 지하 일 층이 있어요. 지하 일 층은 그 주차장이겠죠. 그리고 물건의 상태를 보면 예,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해서 그냥 기본 중고나라에서 구해왔는지 이런 것들은 다 있고요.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에어컨도 있고 천에 오십오가 나온다면은 좀 괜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이걸로는 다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것 조금 더 역 쪽에 가까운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더 작은 평수는 오백에 삼십오만 원. 그리고 어 그냥 일반 다세대 빌라 같은 경우는 현재 매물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조금 더 멀리 전세가 칠천오백만 원. 이쪽하고 이쪽하고는 뭐 크게 차이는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 전세가 칠천오백만 원. 그리고 이쪽은 좀 차이가 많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딱히 그런 건 없을 것 같고, 예, 비교 대상 자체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실거래가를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우측 근처에서 이렇게 다세대 빌라들이 좀 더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이십이 평으로 조금 더 크죠. 근데 등락이 꽤 심합니다. 일억 오천하고 일억 이천. 십구 년도에 이렇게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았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것도 일억 천삼백. 평수는, 평수는 좀 더 큰데 연식이 이거보다 좀 많이 오래됐어요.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 좀 더 위에 있는 것들, 얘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거래가 있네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천십오 년에 지어진 거, 연식은 비슷하고 평수도 비슷하고 삼 층에 있는 게 일억 오천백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제가 판단을 해봤을 때는 매가는 한 일억 오천 정도 선 정도 잡히는 것 같고 전세는 한 일억 이천에서 삼천 정도 잡히는 것 같아요. 자, 낙찰을 일억 천칠백에 받으셨어요. 이 등 입찰가랑 일억 천오백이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났는데, 이게 얼마만큼 월세를, 월세로 논다고 기준을 했을 때, 어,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엑셀을 열어서 먼저 낙찰가는 그냥 계산하기 쉽게 일억 이천에 받았다고 하고, 등기비 같은 경우는 한 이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해주시면 되세요. 뭐 취득세가 사실은 더 낮긴 한데 뭐 등기 수수료나 뭐 이런 것들 포함하면 대략 이 퍼센트 정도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 퍼센트. 그 다음에 명도비, 명도비 책정해야죠. 명도비 같은 경우는 사실 사람 마음이긴 한데 보통 그냥 평균적으로 계산했을 땐 이 전용 면적이 열일곱 평이다 보니까 그 평당, 전용 면적 평당 한 십만 원씩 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백칠십만 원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합계를 해보면 이거를 취득할 때는 일억 이천사백십만 원 이고요. 여기서 대출 실행을 해줘야죠. 대출을 실행하면, 어, 대출을 저는 이거 만약에 실소유자라고 했을 때 팔십 퍼센트 경락증감 대출을 실행했을 땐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니까 이 정도 구천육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필요금액은 합계금액에서 대출금을 빼면 이천팔백십만 원이 나와요. 그리고 아까 예상했을 때 요거 같은 게 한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천에 오십만 원 정도 월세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월세는 이천에 오십만 원 하면은, 어, 월세를 맞췄을 때 필요 금액은, 아니, 투입 금액은 이천팔백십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빼고 그러면은 팔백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겠죠. 이 대출에 대한 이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자는 요새 금리가 한 삼 퍼센트 정도면은 웬만큼 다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천육백에다가 삼 퍼센트를 곱하고 그 다음에 월에는 나누기 십이 하면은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어, 이천이고 이자가 이십사만 원이니까 여기서 최종 월 수익은 수익은 오십에서 이거를 뺀 이십육만 원이 남고요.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팔백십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남으면 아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온라인에서 그냥 조사만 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부동산에 전화도 해보고 현장에도 직접 가봐서 이 물건이 이만큼 나오는지 꼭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월 수익은 이거 곱하기 이십육만 원 곱하기 십이 하고 총 투입금액 팔백십만 원 해보면 수익률은 삼십팔 퍼센트나 나오네요. 삼십구 퍼센트, 약 삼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이 물건은 수익, 월세 수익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매매를 할 때도 만약에 매매가가, 매매가가 한 일억 오천 정도 나온다고 치면은 그 합계금액 여기서 일억 이천사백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을 빼면은 한 이천오백구십만 원 정도, 여기서 양도세 제하하면은 그래도 천만 원 이상은 남고 매월 팔백십만 원 투자해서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오는 그런 물건이네요. 어쨌든 요 물건 같은 경우는 권리 분석할 것도 그렇게 없고 물건의 상태도 나쁘지가 않고, 다만 엘리베이터가 만약에 있었으면은 시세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여기가 어떤 호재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임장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물건이나 아니면 용인 지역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한테 계속 물어봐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낙찰 사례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